와인은 물론 예술적 영감까지 충전하고 싶은 어떤 날, 마치 갤러리에 온 듯 라벨의 디자인을 음미할 수 있는 독창적인 와인, 에레나를 소개합니다. 포도를 재배하고 와인을 빚는 모든 사람들의 노고를 칭송하는 에레나는 미국 이십육 대 루즈벨트 대통령의 명연설인 Man in the Arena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에레나의 모든 라벨은 토니 에르난데스를 포함한 Art and Artique의 대표 작가 작품을 기반으로 와인의 이야기를 담는데요. 캘리포니아의 유명 와인 산지마다 포도원을 두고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와인을 빚는다고 하니 과연 캘리포니아 specialist라 할 수 있겠네요. Conversations in Yellow, 노란 원피스를 입은 귀여운 소녀로 따뜻한 인류애를 표현한 이 라벨은 에레나의 샤도네이 bottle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복숭아, 레몬, cantaloupe 멜론, 구운 아몬드의 향과 minerality가 잘 전달됩니다. 촘촘하게 짜여진 밀도로 경쾌한 산미, 풍부한 아로마가 입안 가득 퍼지고 향에서 느낀 배, 감귤의 풍미가 길게 이어집니다. 이번엔 웬 꼬마가 긴 고깔 모자를 쓰고 있네요. 잠깐, 그림자는 왕관을 쓰고 있군요. Crown in Shadow, 우리 안의 잠재력을 표현하는 이 작품은 에레나의 로제 라벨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석양을 닮은 찬란한 핑크색, 딸기, 배, 감귤류의 싱그러운 향이 잔 가득 채워집니다. 드라이한 로제 와인으로 체리, 레몬 같은 여운의 향이 매력적입니다. 오, 이 라벨은 좀 강한데요. <laughs> Lean in, 두려움을 무릅쓰고 고난에 맞서는 우리 안의 영웅을 표현한 이 라벨은 에레나의 카베르네 소비뇽입니다. Aerena 카베르네 소비뇽은 black cherry, 블랙베리, plum 등 smoky한 풍미에 코코아와 바닐라 뉘앙스, 골격이 느껴지는 맛이 일품입니다. 이 와인들과 함께라면 식사의 시작과 끝을 모두 장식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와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자, 이제 마셔볼까요? 비노파라다이스.